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우리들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기도를 합니다. 그러나 기도를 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 먼저 그 기도의 대상이 누구인지 분명하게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 대상은 천지를 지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광 받으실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때로는 다른 종교의 사람들이나 신앙이 없는 사람들도 기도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진정한 기도가 아니라 자신의 간구를 말하는 행위일 뿐입니다. 두 번째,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분명히 알아야 하며 기도를 드릴 때에도 성경 말씀에 맞는 합당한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또한 기도를 드릴 때에는 중언부언하지 말아야 합니다. 즉, 형식적인 기도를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기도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생활 편리를 위해 존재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야 할 존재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계실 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바른 기도 생활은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그분의 말씀을 들으면서 하는 기도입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중얼거리는 기도를 드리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 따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날마다 순종하며 기도하는 삶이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